부동산 투자와 임대업에 관심 있는 분들께 도움드리는 수익형 부동산 전문가 배소장입니다. 계속 높아지는 물가 상승으로 인하여 현금 흐름을 높일 수 있는 소액 투자로 가능한 부동산 문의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지역 경제가 탄탄하면서 많은 대기업들이 생산 기지를 두고 있는 구미시는 수익형 부동산 투자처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의동으로 지역에선 많은 근로자들과 학생들이 거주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첨단 전자산업과 반도체, 방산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일자리를 찾는 구직자들의 유입이 높은 곳입니다. 대지면적 구십육 평, 연면적 백육십육 평의 사 층 건물입니다. 사용 승인은 이천십삼 년이지만 대대적인 리모델링을 통하여 부동산의 가치를 높여놓은 건물입니다. 전체 열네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 사 층에는 주인 세대로 사용할 수 있는 삼십 평대의 쓰리룸이 있기 때문에 직접 거주하면서 임대업을 병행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쓰리룸, 투룸, 미니 투룸, 원룸의 다양한 세대 구성으로 일 인 가구부터 가족 단위까지 폭넓은 조건의 임차인들을 구하기에도 유리합니다. 그로 인한 공실 리스크를 줄이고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추구할 수 있는 더없이 좋은 구조입니다. 월 십만 원으로 이용 가능한 주택관리 전문업체가 건물의 입퇴실 점검, 청소, 세입자들의 불편사항 접수까지 모두 진행해주기 때문에 운영에도 어려운 부분이 없습니다. 옵션과 보일러 등도 모두 교체되어 추가적인 운영 지출도 없는 좋은 조건입니다. 원룸 내부 보여드리겠습니다. 방, 주방, 욕실, 베란다가 모두 분리된 구조이며 풀옵션으로 옵션 또한 빵빵하게 채워져 있습니다. 주방의 싱크대와 욕실의 도기 및 타일까지 새롭게 시공되었습니다. 맞춤 빌트인 장으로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투자 금액 및 수익률 내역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매금액 칠억 구천만 원, 은행 대출 이억 오천만 원, 보증금 총액 사억 칠천사백만 원으로 실제 자부담금은 육천육백만 원인 소액 투자로 매입이 가능한 건물이며 월임대료 사백삼십오만 원, 월이자 약 백십오만 원, 월 수익 삼백이십만 원으로 수익률은 오십팔 퍼센트가 나옵니다. 어느 정도의 여유자금은 가지고 계시다가 보증금 반환의 계획을 세우시면 좋겠습니다. 구독하셔서 앞으로 더 많은 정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